차원의 중심에 도달했을 때 그는 거기에 있었다. 모든 것을 초월한 존재, 차원의 수호자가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의 눈은 시간을 꿰뚫고 있었다. 수호자는 나를 평가했다. 그의 목소리는 무겁고 차갑고 논리적이었다. 너는 이 경계를 복원할 자격이 있는가? 그는 나에게 시험을 제안했다. 주변이 흔들렸다. 내가 서 있던 공간은 갑자기 어두워졌고 내 안의 두려움이 형체를 가지고 나를 둘러싸기 시작했다. 시험은 시작되었다. 내 앞에 나타난 것은 내 자신의 그림자였다. 그것은 내가 두려워했던 모든 것의 실체였다. 나는 도망칠 수도 눈을 감을 수도 없었다. 나는 결단을 내렸다. 두려움은 나의 일부였다. 나는 그것을 부정하는 대신 받아들이기로 했다. 그림자는 점점 희미해졌고 빛이 나를 감쌌다. 수호자는 내 선택을 지켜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증명했구나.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차갑지 않았다. 그는 나에게 다음 단계로 나아갈 자격을 부여했다. 수호자는 경고를 남겼다. 너의 선택은 우주의 질서를 바꿀 수 있다. 하지만 모든 책임은 너에게 있다. 그의 말은 나를 흔들었지만 나는 결심을 다졌다. 문이 열렸다. 나는 빛나는 문턱을 넘어 앞으로 나아갔다. 무엇이 기다릴지 몰랐지만 더 이상 물러설 수는 없었다.
The universe is swallowing me whole. In this void I feel.